사람도 안 다니는구만. 사람도 안 다녀.
여기요? 차랑 정도죠.
아니, 사람도 아니, 막 이거 엉망이잖아. 야, 기가 막히다.
예.
목사님 좋은 데 사셨네. 이렇게 좋은 데 살아. 야, 지금. 지금 저쪽 아니야, 목사님 동네가 저, 저쪽.
예, 여, 여기, 여기.
저 파란, 파란 거 있는데.
예, 파란 지붕. 예.
거기가 목사님 동네 아니야.
예, 예.
바로 바닷가 앞에 살았네.
예, 바닷가 바로.
야,
그러니까 방문 딱 열면 바다가 보여.
뒤에 산이고 바닷가고.
예.
여기 기도하면 기가 막혔다, 목사님. 이런 데 정말. 아니, 수양, 수양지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 여기 너무 좋구만. 앞에 바다고 뒤에는 산이고. 이런 데를 해야 돼, 이런 데를. 내가, 내가 찾던 곳이 이런 곳이걸라. 야, 기가 막히네. 이쪽으로 서봐, 이쪽으로.
예.
저길 보고. 서보세요.